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약의 말씀 베드로후서 제삼 장 팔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아멘. 노쇼라는 말의 뜻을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호텔과 같은 숙박업소, 그리고 레스토랑이나 항공사 등 사전에 이용을 하겠다라고 예약 또는 약속을 해놓고서 정작 당일에 나타나지 않는 행위를 가리켜 노쇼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이가 식당에다가 전화를 넣어서 돌아오는 토요일 점심때 단체 오십 명 식사가 가능한지를 문의했습니다. 최대 마흔다섯 명까지 받을 수 있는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님은 고민 끝에 가능하다라는 답을 줬습니다. 이에 그 손님은 예약을 부탁한다고 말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후로 토요일 오전까지 다른 곳에서 예약 문의 문자가 또 전화가 몇 차례 걸려왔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단체 손님 예약이 있어서요. 죄송합니다. 자리가 꽉 찼습니다. 다음에 방문해 주시면 진짜 더 잘해드릴게요. 라는 대답을 걸려온 전화들마다 자동 응답기처럼 내놓았습니다.
대망의 토요일 예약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일 토요일에 예약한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도 오십 명에 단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오십 인을 위해 반찬, 주 메뉴의 재료들을 시장에 가서 사다가 미리 손질 다 해놓고 당일에 식, 식탁에 세팅까지 모두 마쳤는데 말이지요. 게다가 당일에 서너 명씩 찾아오는 매 팀의 손님들에게 자리가 없다고 말하며 그냥 돌려보내기까지 했는데도 말이지요. 어디쯤 오고 계세요? 라고 묻고자 초조해진 식당 사장님은 며칠 전 걸려온 전화의 번호를 찾아 다급히 다이얼을 누릅니다. 그러자 고객의 전화기가 꺼져 있습니다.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차가운 어떤 여자분의 기계음이 들려올 뿐입니다. 예약한 사람은 분명 남자였는데 말이지요. 그때 사장님은 깨닫습니다. 아, 노쇼이구나. 이처럼 누군가의 노쇼는 업체를 운영하는 이들에게 경제적으로 큰 손해를 가져다 줍니다. 또한 노쇼는 그 업체를 이용하려고 했던 다른 손님들에게도 불편을 끼칩니다. 그래서 야구나 축구 관람권 예매나 유명 호텔, 항공편을 예약하고자 할 때는 예약금을 먼저 업체에 지불해야 하지요. 그리고 본 예약권을 취소할 경우 총 이용료 중에 몇 퍼센트를 위약금으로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다라는 규정에 이용자는 동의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소규모 자영업자분들이나 또는 일 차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이와 같은 노쇼 방지나 피해 보상 규정을 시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노쇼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업자분들이 짊어져야 하는 경우가 다반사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시면 어떤 이들이 누군가의 노쇼에 대해 서로 논쟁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타나기로 해놓고서 정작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이 노쇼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욕망대로 살면서 여러분을 조롱하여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였듯이 그냥 그대로다. 여기에 덧붙여 우리 구 절의 상반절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 후서는 주후 일 세기 중후반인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 사이에 쓰여졌다라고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이천 년 전 베드로 당시의 이른바 예수님의 노쇼, 나타나지 않으심에 대해 사람들이 어떤 말을 했고 또 생각하였는지를 노년의 베드로 사도는 자기의 두 번째 편지에 기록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대략 주 삼십삼, 삼십사 년경의 일입니다. 제자들이 보는 데서 예수님은 곧 내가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재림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셨지요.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에서 이십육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그런데 이와 같은 예수 재림의 징조가 보이는 일들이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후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날 때까지 있지 않았습니다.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서도 사람들이 재림의 지읒자도 말할 수 있는 특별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은 것입니다. 게다가 예수님 승천 이후 백 년, 천 년, 그리고 이천 년이 흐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대강절 두 번째 주일인 오늘까지도 하늘에서 구름 타고 내려오시는 예수님을 봤다고 말하는 사람은 여태까지 아무도 없습니다. 베드로가 편지에 적었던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정리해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온 세상 만물이 불에 다 녹아버린다고 나 사도 베드로에게 배웠거든. 그런데 세상 만물이 창조된 그때와 지금을 비교해 봐라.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 그러니 재림을 기다리는 너희 그리스도인에게 내가 이번에는 물어볼게. 예수님 다시 오시긴 하냐? 있지도 않은 예수님 재림, 불심판 같은 말로써 우리 겁박하려고 하는 것 아니야?
베드로 후서 때로부터 약 이천 년의 시간이 지난 지금도 여태까지 노쇼 중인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이들을 조롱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분명 크고 거셉니다. 이에 반해 우리들은 매주일 아침마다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뭐하러 오십니다? 심판하러 오십니다 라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다시 오기로 약속해 놓으셨으면서도 이천 년이 지나도록 여태 오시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이 예수님의 재림을 저와 여러분은 솔직히 얼마나 기대하고 계십니까? 베드로 후서 당시의 사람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향해 주님, 노쇼이세요? 라고 말해도 되는 겁니까? 제 말에 우리 성도님들 대부분은 손사래를 치실 겁니다. 에이, 목사님, 우리가 어찌 감히 예수님께 노쇼 하셨어요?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주님께서 그동안 말 못할 무슨 사정이 있으셨겠지요. 그래서 못 내려오셨겠지요. 라고 여기시며 우리 성도님들은 대부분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변호해 주시려는 편에 서실 겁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약간의 뭐랄까 찜찜함, 찜찜함이 솔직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찜찜함을 우리는 해결할 수 있을까요? 만약 해결할 수 있다 한다면 이 찜찜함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 찜찜함을 철저히 무시하는 겁니다. 모른 척하며 사는 겁니다. 누군가가 지금까지 노쇼 중이신 예수님에 대해 조롱하면서 따지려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더 공격적으로 자세를 취하는 겁니다. 감히 미물에 불과한 사람이 어찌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겠냐? 그러니 잠잠코 있어! 라고 따지면서 오히려 거세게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는 겁니다. 또한 우리 속에 이 찜찜함을 해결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남들보다도 성도된 또 그리스도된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또 성경을 향해 계속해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크게 두 가지 질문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주님, 주님 도대체 언제 오십니까? 주님의 재림은 도대체 언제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는 어떻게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겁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과거 다미 선교회는 주님이 정확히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새벽 공공 시에 오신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였습니다. 당시 저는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저도 다미 선교회의 말을 진실로 간주했다라면 진짜 시험을 망칠 뻔했습니다. 시험을 진짜 준비하기 싫어서 이들의 말대로 종말이 정말 일어났으면 좋겠어 라고 잠시라도 생각했던 저는 물론이고, 선교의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의 날이 마치 도둑처럼 올 것이다 라는 이 사도 베드로의 말을 무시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재림의 주인공이신 예수님도 그 날짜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삼십삼 절을 보실까요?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던지고 싶은 첫 번째 질문에 자연스레 예수님은 정답을 주십니다. 그날은 나도 모르고 오직 누구만 아신다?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정답을 베드로도 그 당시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누군가는 거짓말하지 마라, 그거 다 말장난이다 라고 비아냥거렸지요. 이때 사도는 노아의 경고처럼 하나님께서 실제로 물로써 세상을 심판하신 그 창세기의 사건을 언급합니다. 그럼에도 다시 오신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약속이 왜 지금까지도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라고 혹자는 되물을 것입니다. 제가 볼 때에 이 질문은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우선 베드로의 답변이 적힌 구 절 중반부 후반부터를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세상에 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세상에 자기 아들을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외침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멸망하, 멸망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만물이 온 세상 만물의 창조자이시요 참된 구원자이신 하나님께로 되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계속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약속은 왜 지금까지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절반은 맞은 이유는 베드로가 쓴 구절에서처럼 예수 재림의 날에 일어날 사건과 현상이 이천 년이 지나도록 여태까지 일어나지 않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 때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 때에 독일인 쉰들러가 폴란드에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값싼 노동력을 쓰고자 유대인 수용소의 소장을 돈으로 매수를 합니다. 유대인들을 착취하며 본인의 사욕을 끊임없이 추구했습니다. 그런데 나치 독일이 유대인들에게 행했던 학살을 목격하고서 쉰들러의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천이백 명의 유대인들을 독일, 독일 나치로부터 구출을 합니다. 그럼에도 쉰들러는 더 많은 유대인들의 생명을 살리지 못했다며 자책을 하는, 합니다. 쉰들러 때문에 살아남은 유대인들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반지를 제작하며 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 사람을 살린 사람은 세상을 살린 사람과 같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살리지 못했다며 자책하는 쉰들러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지 않으십니까? 반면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이 왜 지금까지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절반은 틀렸다라고 제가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먼 미래에서만이 아니라 지금도 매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흔히들 교회는 예수님께서 역사의 먼 미래에, 곧 역사의 종말에 올 것이다 라고 가르치며 이 사건만을 예수의 재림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입장에 따르면 예수님 승천 이후부터 언제 올지를 아들도 모르는 재림의 그날까지의 시간은요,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전혀 함께 계시지 않는 시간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 천사는 마리아에게 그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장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임마누엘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절대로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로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바울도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에 늘 동행하고 계심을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 갈라디아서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성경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온 세상 모든 만물의 시간이 끝나는 때에 일어날 사건으로 우리에게 설명한 것은 사실입니다. 역사의 종말 때에 모든 피조물들은 재림 예수님 앞에 서서 얼굴과 얼굴을 서로 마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이 예수님의 재림, 즉 나타나심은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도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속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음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라는 찬송가 가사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 주소서. 예수님을 이곳에 초대하는 것입니다. 재림을 오로지 역사의 마지막 날에 일어날 사건으로 간주하는 사람이라면 차마 이 고백을 주님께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허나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삶에 내려오셔서 함께 하시며 우리들의 눈물을, 우리들의 아픔을 닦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성경을 이를 기록하고 있기에 저와 여러분은 예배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일터에서 주님을 찾고 주님의 나타나심을 소망 중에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날, 즉 재림의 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편지에 썼습니다. 그날에는 누군가를 감싸고 있었던 위선의 가면들이 모두 불에 태워질 것입니다. 반면 어떤 이를 괴롭혔던 박해와 크나큰 인생의 어려움의 짐들이 모두 재림의 날에 그 불로 말미암아 타서 사라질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이들을 둘러싼 가면 또는 억압의 짐들은 모두 태워지고 사람이 살아온 삶 그 자체만을 들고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모든 이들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성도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언제일지 모르나 반드시 다시 오신다 하신 재림 예수님 앞에 서 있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합니다. 첫째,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둘째, 이 험하고 어두워져가는 세상의 유혹과 겁박 속에서도 주님께서 당신을 주로 믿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늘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아무 탈 없이 하나님 앞에 서 있게 되기를 힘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넷째, 오늘 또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이곳에 내려오시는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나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더 성숙해져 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당신께서도 노쇼이십니까? 라는 누군가의 질문에 우리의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즉 나타나심이 궁극적으로 완, 완성되는, 완성되는 그 마지막 날까지 저와 여러분은 늘 주님을 기다리되 오늘 또 우리와 함께 계시고자 우리 곁으로 찾아오시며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주님을 사랑하며 그분 닮아가기를 힘쓰며 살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을 함께 읽으며 오늘 대강절 두 번째 주일 말씀 묵상을 모두 마칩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 안에서 자라십시오. 이제도 영원한 날까지도 영광이 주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